스님께서는, 스님은 이제 그런 불교 종교 생활을 하면서 수행 생활을 하면서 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 이게 그 비하하는 말인가요? 세속적인, 속세적인 그런 생활도 같이 하신 거잖아요. 사회에 또 뛰어들면서 아이들을 또 키우면서 그런 거를 같이 삼십 년 동안 해오셨는데, 그럴 때 이제 스님께서는 어, 내가 이런 시각으로 봤을 때 가정에서 약간 요런 키워드가 서로 이렇게 화목하고 행복해지는데 중요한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뭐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일단은 가족은 긍정해줘라.
아,
저도 이제 그걸 잘 못했었거든요.
어,
특히 수행자는 논리적이어야 되고 분석적이어야 된다는, 그 냉철해야 된다는 그런 아주 눈에서 이렇게 광선이 나올 정도로 음, 그런 삶을
어, 어. 그 실제로 광선이 나오던 시절이 있었, 있었잖아요, 스님께서.
네, 네, 그 <laughs> 그래서 어, 가족, 가족 식구뿐만 아니라 음, 다른 분들도 뭐 네, 오금이 저릴 정도까지 이제 그때는 그 정도인지는 몰랐는데 나중에 사진을 보니까 저도
광선 많이 받았어요.
어.
어, 알겠더라고요.
네.
그런, 그런, 그런 모습이 음, 최군주를 또 알고 있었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또 어, 당연한 음, 계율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았는데 어쨌든 지금까지 그 쭉 그렇게 에, 변해온 거죠. 깨, 깨, 깨쳐지면서 어, 논리적인 분석적인 대화보다는 동감해주는 긍정해주는 게 참 중요하다.
네. 음. 음.
너무도 중요하다.
음.
특히 요즘같이 에, 극한의 경쟁 사회, 무한의 정보화 물결, 이런 삶 속에 에, 던져져 있는 현대인들이 그 마음에 지쳐있는 그림자들을 치유하려면 동감을 해주는 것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
음. 네. 네. 동감. 아.
제가 <clears throat> 젊었을 때 수행하는 그런 입장에서는 동감, 동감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거 해주면은 음, 수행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승님한테도 그런 지도를 받은 적이 없고, 그런데 지금은 보니까 그러면 안 되겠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 수행자들 사이의 룰이 아니라 가정에서는 동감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세요? 아니면 수행자들도 동감이 필요하다는?
지금 상황에선 수행자들도 동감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미 에, 이 지역, 저 현대적 환경이 너무도 그 냉정하게 변해 있잖아요.
어. 네.
그리고 정보가 너무 많, 많아가지고 시달린 삶들 속에서, 그런 삶 속에서 출가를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 안에도 감정이 엄청나게 적체돼 있어요. 억압돼 있고.
네.
그래서 그것이 부처님 당시나 또는 이런 음, 현대화되기 근대화 이전의 정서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음.
그래서 이 감정이, 억압된 감정이 너무 커요.
아.
그것을 이성적으로 어떻게 제어가 안 되는 상황에 거기에다가 더 에, 기존의 그 냉정하고 분석적인 어떤 수행의 방법이 제시되니까 오히려 거기서 역효과가 나는 것을 제가 봤거든요.
네.
그래서 어, 오히려 동감을 해서 음, 많이 그 억압돼 있는 감정들을 어느 정도 누그러뜨리고 또는 좀 해소시켜준 다음에, 음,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수행의 뭐 차원으로 들어가면 훨씬 효과적일 것 같아요.
음, 과정이 필요하는 하군요, 대화에. 음.
그래서 수행자들도 동감이라는 그런 감정을 먼저 좀 해결해 줄 필요가 있고, 어, 일반 가정은 말할 것도 없어요. 일반 가정. 그래서 지금은 가정에서 동감을 해줘야 되는데 특히 자식의 말을 엄마 아빠가 동감해 줘야 되는데 동감을 안 해주니까 시,
아, 그쵸. 밖에서도 계속 막 경쟁하고, 어쨌든 계속 뭔가를 입증해야 되고, 부정당하는 삶을 사는데, 이 집안에서 엄마 아빠마저 내 편이 되지 못한다면.
음, 그렇죠. 제가 이렇게 말을 하다가도 디제이가 딱 말을 하면 제가 말을 안 하잖아요.
네.
요런 거 아주 좋은 거예요. 요런 진행. 그래서 어, 가정에서 다른 건 음, 뭐 둘째 치고 그냥 아 그랬구나.
네.
그래서 이제 나도 계속 그 많은 사람들과 상담을 하고 이제 심리치유 프로그램을 진행하다 보니까 스스로 또 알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나도 그 변화가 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오, 오.
그래서 제일 먼저 동감해주는 말, 그랬구나.
아,
그래, 네 생각은 어떠니? 야, 그렇, 그렇겠다.
어.
이런 거. 예전에 아주 제가 닭살 돋는 멘트로 어, 알고 있었던 그런 것들이 에, 필요하더라고.
아, 아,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나도 자꾸 그런 사람들하고 이제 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하다 보니까 나도 그렇게 좀 변화가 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상당히 좋게 생각을 해요.
음. 음.